안녕, 수공쌤입니다. 이번에는 어, 순환소수를 분수로 바꾸기 이 번이에요. 저번 시간에 십의 거듭제곱, 그러니까 십이나 백이나 천이나 만을 곱해가면서 어, 뺄셈을 통해 가지고 분수로 바꾸는 거를 해봤는데, 근데 매번 그렇게 하는 것도 귀찮죠. 어, 앞에서 했던 방법도 굉장히 천재적인 방법이나 그렇다고 그거를 매번 할 수는 없단 말이야. 그래서 그 결과들을 살펴보면서 앞에서 했던 결과들, 그러면서 어떤 공통적인 규칙이 나와요. 그래서 공식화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걸 한번 볼게. 자, 가령 예를 들어서 말이지, 영 점 삼 땡이랑 그 다음 얘랑 얘를 이렇게 세 개를 보고 비교를 해보면, 우리가 영 점 삼 땡의 경우에 맨 마지막에 구분의가 나왔죠. 구분의. 여기서 우리가 봐둘 거는 뭐냐면 순환마디가 한 칸이라는 거야. 순환마디 한 칸일 때에 구가 나왔어요. 그죠? 그럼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냐면 여기 있었죠. 요거. 여기서 맨 마지막 결과를 보면 구구공이 나와요. 이 구구공이라는 게 순환마디. 순환마디 여기가 구, 여기가 구, 그 다음 순환마디 아닌 게 하나 있죠. 걔가 공인 거지. 순서가 뒤에서부터 거꾸로 구구공 이렇게 말이죠. 어, 분모가 그런 규칙을 가지고 있어. 그 다음 거, 얘는 분모가 뭐가 될까요? 얘는 얘는 뒤에서부터 거꾸로, 요 뒤에서부터 거꾸로 어, 순환마디가 세 개가 나오잖아? 세 칸짜리 순환마디니까 구구구. 그 다음 순환마디 아닌 게 있지. 순환마디가 아닐 때는 영. 그리고 그 앞에 있는 삼에다가는 여기는 따라가면 안 돼. 어, 소수점 뒤에서만 보는 거예요. 소수점 뒤에서만. 그래서 구구구공이라는 분모가 나올 거라고 우리가 예측이 가능합니다. 우연이 아니야. 그럴 수밖에 없어. 음, 이게 여기에 만을 곱하고 십을 곱해서 빼면 구구구공이 나오는 게 말이죠. 봐봐. 이 뒤에 있는 애들을 전부 다 끌어내기 위해서 일만. 그 다음 순환마디 앞에 거 요 한 칸 때문에 십. 그걸 빼면은 구가 세 번 나올 수밖에 없고, 이 구 세 개라는 개수는 순환마디가 세 칸인 거랑 똑같이 일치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 순환마디가 아닌 숫자가 하나 있어서 공이 하나 나오는 거고. 그래서 우연이 아니라 그럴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번 볼까? 근데 말이야, 우리가 또 이어서 보면 이런 게 있어. 뺄셈도 규칙이 있어요. 뺄셈도. 자, 뒤에 요렇게 있으면 뺄셈에선 이렇게 가. 어, 니들이 이제 헷갈리면 안 되는 게, 헷갈리면 안 되는 게, 여기서 선생님이 메모해 줄게. 분모는 말이지, 분모는 소수점 뒤만 보는 거야. 소수점 뒤만.
그리고 분자는 전체를 다 보는 거예요. 전체 다. 자, 자 위에서는 어떻게 되냐면 순환마디 상관없이 그냥 전체 숫자를 다 봐. 전체 숫자를 다 보면 영, 삼, 영, 삼, 그러니까 삼이죠. 삼. 그 삼 전체 숫자에서 순환마디가 아닌, 근데 이제 여기서는 숫자 전체를 다 보는 거야. 소수점 앞에 것까지. 어, 영, 삼에서 순환마디가 아닌 건 영이죠. 그래서 그 영을 빼는 겁니다. 이렇게. 그쵸? 분모랑 달라. 분모는 소수점 뒤만 봤어. 그래서 순환마디 한 칸에서 구만 적고 끝난 거고, 분자를 적을 때는 전체를 다 보는 거야. 전체 통째로 해서 순환마디 아닌 것만. 이것도 너무나도 당연한 게, 봐봐. 이 전체를 다 끌어냈고, 그 다음 순환마디가 아닌 숫자가 영이어서 삼 빼기 영이 돼서 여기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거든. 그 다음 것도 봐봐요. 그 다음 것도 보면 위에서 볼 때는 분자, 분자를 볼 때는 말이야, 숫자를 통째로 다 보는 거야. 영, 일, 이, 삼. 그러니까 영은 쓸 필요가 없으니까 백이십삼이 되는 거지. 그래서 요 뒤에만 봐서 백이십삼이 아니라 전체를 다 봤는데 첫 시작이 영이라서 백이십삼이 된 거야. 거기에서 순환마디가 아닌 거, 순환마디가 아닌 것도 전체부터 보는 거야. 요 앞에서 여기서부터 영, 일, 순환마디가 아닌 게 영, 일이죠? 영은 앞에 영으로 시작할 필요가 없으니까 일 들어가는 거지. 오케이? 헷갈리면 안 돼. 자, 분모를 적을 때는 소수점 뒤만 보고 하고, 분자를 적을 때는 전체를 다 보고 한다. 이게 분모 분자에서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거고, 이 밑에 거 보면 이제 확실해지지. 자, 분모를 볼 때, 분모, 분모를 볼 땐 여기만 보고 뒤에서부터 거꾸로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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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하지만 분자를 할 때는 처음부터 끝까지 통째로 다 보는 거야. 삼공일이삼에서, 그쵸? 삼공일이삼에서 그 다음 다시 처음부터 돌아가서 순환마디 아닌 거 삼십, 삼십을 빼는 거죠. 규칙이 보여요? 그 다음 거 볼까? 자, 분모는 소수점 뒤만 보고 하는 거야. 분모는 여기 얘만 보고 순환마디 하나만 있으니까 구라고 적고, 그 다음 분자를 적을 땐 처음부터 통째로 공일에서 공을 뺀 거지. 그쵸? 그 다음 것도, 자, 분모를 적을 때에는 소수점 뒤만 보고, 자, 구하고 순환마디 아닌 거 공, 그래서 구십, 구십을 적고, 그 다음 분자는 통째로 공공일에서 공공을 빼는 거죠. 그치? 공공일에서 공일. 근데 영은 안 쓰잖아. 그지? 아, 공공, 아, 쏘리, 쏘리. 공공일에서 공공을 빼는 거지. 그죠? 요렇게. 근데 공공은 쓰나 마나니까. 그래서 그게 이제 일 빼기 영이 되는 거죠.
그 밑에도 자, 분모는 여기 소수점 뒤만. 그래서 뒤에서부터 거꾸로 구, 공. 그지? 그래서 구십 이렇게 적고, 그 다음 분자는 처음부터 공이일에서 공이까지 빼는 거죠. 그러니까 공은 쓸 필요 없으니까 이십일 빼기 이가 되는 거지. 확인했죠? 그 다음 거 분모는 소수점 뒤만 보고 어 순환마디 한 칸이 다지. 그러니까 어, 여기서 구분의, 그 다음 분자는 처음부터 통째로 이십일에서 이만 빼는 거죠. 이십일에서 이만. 보이지? 자, 그 다음 거 분모를 적을 때에는 소수점 뒤만 가지고 와서 구구구공, 그쵸? 거꾸로 구구구공 이렇게 적고, 그 다음 분자는 처음부터 통째로 공공일이삼에서 공공을 빼는 거지. 그래서 그게 곧 백이십삼 빼기 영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 마지막 거. 자, 분모를 적을 때에는 소수점 뒤만. 그래서 거꾸로 구구구공공 보이죠? 어, 순환마디가 세 칸이니까 구구구공공을 여기다 적고 구구공공. 그 다음 분자를 적을 때는 숫자 통째로 삼일이 일이삼에서 순환마디 아닌 거 삼일이를 뺐죠. 보여요? 이런 규칙으로 가는 겁니다. 괜찮죠? 똑같죠, 결과가. 그지? 자, 그래서 우리가 시험 때, 어, 시험 때 원리적인 걸 이해하고 있는지를 물어볼 때에는 그때는 십의 거듭제곱을 이용하여 라고 이제 주관식에서 많이 이렇게 물어보죠. 풀 과정을 볼 때. 그렇죠? 서술형이나 주관식에서 십의 거듭제곱을 이용하여 라고 얘기를 하면, 그러면 뭐 십 곱하고 백 곱하고 천 곱하고 가지고 빼는 과정, 이걸 이렇게 풀어야지만 정답 인정이고요. 이렇게 십의 거듭제곱 이용해서라는 문구가 들어가는데 공식 쓰면 틀립니다. 어, 지시한 방법대로 풀어야 되고요. 그런 게 아니라 십의 거듭제곱을 이용하라는 문구가 없어. 아, 그냥 분수로 바꾸래. 그러면 십 곱하고 백 곱하고 천 곱하고 안 하지. 귀찮으니까. 그냥 바로 공식으로. 그죠? 바로 공식으로. 자, 밑에처럼. 밑에는 선생님이 일부러 어, 차이점을 두기 위해서 공식을 이용하여 라는 문구를 썼지만 실제 문제에서는 이런 말 안 들어가고요. 나는 비교해 주려고 그런 거고, 보통은 이제 이거를 분수로 나타내면 여기서 십의 거듭제곱 이용 말이 있어 없어? 없지. 없으면 그냥 바로 공식 이용하는 거야. 소수점 뒤만 보고 거꾸로 구공이지. 그러니까 구십 분의 그 다음 전체 숫자는 공공일, 그러니까 일 빼기 순환마디 아닌 거가 공공, 공공은 그냥 공이니까 자, 이렇게 요렇게 해서 그냥 바로 공식을 이용해서 바꾸면 됩니다.
그래서 실전에서는 보통 공식을 제일 많이 이용하고요. 시험 문제에서 선생님이 일부러 어, 원리를 알고 있나 묻고 싶을 때 서술형에서 주관식에서 그때만 뭐 십의 거듭제곱을 이용하라 이런 식으로 방법을 지시할 때가 있는데 그때는 공식 쓰면 안 된다는 거야. 그때는 원리대로 풀어야 됩니다. 별로 어렵지 않죠? 공식 이용하는, 이용하는 거. 그쵸? 끝!